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양동준 원장입니다.
저는 김선희 이사입니다. 드디어 새해가 밝았습니다. 원장님, 올해 계획하신 모든 일 순탄하게 잘 이뤄내시길 기원하며 우리 청담유 성형외과가 새로이 도약하는 한 해가 되길 기원합니다.
김선 이사님도 늘 건강하시고 청담유성형외과 피부과의 발전에 늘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원장님, 오늘은 새해를 맞이하였으니 이공이삼 성형 트렌드에 대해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나이스인데요.
원장님, 이천이십이 년에서 이천이십삼 년으로 넘어왔는데요. 요즘 성형 트렌드가 바뀌고 있다는 것을 체감하시나요?
그럼요. 이 코수만 봐도 그렇습니다. 이 콧대에 욕심을 내시는 분들이 줄어들고 있는 추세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. 최근에는 무보형물이라든지 자가 조직에 관심을 갖는 분들이 더 많아졌습니다. 화려했으면 좋겠지만 무리는 하지 않겠다는 생각을 많이들 가지고 오시는 것 같습니다. 티도 덜 나고 별나지 않고 모나지도 않은 모양을 선호하시고 이런 부분을 또 많이 얘기하십니다.
화려하지 않으면서도 많이 티가 나지 않는 그런 성향이라니 <laughs> 어, 좀 어려운 이야기 같기도 한데요. 요즘 성형 트렌드의 흐름을 말씀해 주시겠어요?
네, 예전에는 뭐 인라인, 아웃라인, 인아웃 이 정도 얘기가 주로 나왔다면 거기에 이제 새롭게 추가되어서 세미 아웃라인에 대한 말씀도 많이 하시고요. 쌍꺼풀을 일부러 엄청 키우기보다는 조금 더 길고 시원한 느낌을 갖고 싶다고 하시기도 합니다. 코 라인에 있어서는 자연스러웠으면 좋겠다는 말씀을 하시며 그 자연스러움의 절정이라고 해야 될까요? 매부리 형태를 조금 남기고 싶어 하시기도 하죠. 연예인들의 이 사진을 갖고 오셔서 코 시작점을 낮게 설정했으면 좋겠다고 정해 오시기도 하고요. 코끝이 뾰족한 것에도 경계심을 가지는 분들이 많아졌습니다. 결국 코끝은 높지만 콧대는 자연스러운 것이 트렌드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 또 몇 년 전만 해도 저 이마거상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이 별로 없었거든요. 그런데 요즘은 많이 알아보시고 내 눈은 이마거상을 해야 좋아지는 눈이라고 정답을 들고 오시는 분들도 꽤 많아졌습니다.
아무래도 성형수술에 대한 지식의 범위도 늘어나고 장점들을 잘 파악해서 오시는 환자분들이 늘었다는데요. 성형에 대해 이전에 비해 조금은 편하게 생각을 하시고 진입장벽이 낮아져서 쉽게 접근을 하게 되시는 것 같습니다. 원장님, 이공이삼 성형 트렌드에 대해 연예인을 예로 들어서 설명해 주시겠어요?
이십이 년도에 이어 이십삼 년도에도 여전한 인기를 끌 뉴진스의 멤버 민지나 혜린이의 눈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. 두 사람의 눈은 화려함 속에 청순함, 또 막 순수함도 가지고 있는 화려하지만 자연스러운 게 좀 더 강조되는 눈을 가지고 있는데요. 눈 성형을 생각하고 계시는 많은 분들이 그런 눈을 많이 선호할 것으로 보입니다. 눈도 점점 자연스러운 라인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는데요. 예전처럼 아웃라인 같은 화려한 라인보다는 인아웃 라인이나 인라인처럼 자연스러운 라인이 좀 더 인기를 얻을 것으로 생각됩니다. 코 트렌드에서는 예전에는 뭐 신세경님 코 같은 직반 버선코를 많이 선호하셨는데요. 최근에는 윈터나 뭐 카리나 아니면 고윤정님 같은 시원한 코 라인을 만들고 싶어하는 분들이 많습니다.
원장님, 눈, 코 성형 말고 꾸준하게 사랑받을 만한 수술이나 시술이 있을까요?
네, 아무래도 눈, 코 성형은 언제나 가장 많이 하시니까요. 다른 분야를 말씀드리자면 리프팅 쪽이 좀 더 많은 관심을 받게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. 최근에는 리프팅의 수요가 젊은 층으로 넘어오고 있거든요. 불과 몇 년 전만 해도 이제 뭐 거상이나 리프팅 수술 또는 이제 뭐 시술이라면 중년 이상의 여성들에게만 국한되는 것이라 여겨지기도 했습니다만, 최근에는 이 리프팅 수술이나 시술을 받는 연령대가 점점 내려와서 삼십 대까지도 확대되고 있습니다. 또한 예방적 의미에서 리프팅 시술 꾸준히 받으시면서 관리하는 이십 대도 많아졌고요. 현재 작은 절개로 꽤 야무지게 효과를 보는 리프팅들이 많이 개발되고 있어요. 또한 실 리프팅도 발전을 거듭하고 있어서 다양한 실로 주름과 처짐에 대한 대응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. 따라서 이십삼 년에는 리프팅 시술이나 수술의 수요가 더 많아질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.
맞습니다. 최근 리프팅에 대한 관심은 남녀노소 따로 없는 것 같더라고요. 원장님, 그렇다면 이공이삼 성형 트렌드에 대해 한마디로 정리해 주신다면요?
자연스러움과 화려함의 조화라고 할 수 있죠. 지난해에는 에스엔에스의 영향으로 무조건 화려한 눈과 코를 선호했다면 이십삼 년에는 자연스러우면서도 이 화려한 기조는 유지가 될 것 같습니다. 저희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는 결과가 여러분의 니즈와 부합하는 병원이 되도록 이십삼 년에도 최선을 다할 것입니다. 지금까지 청담유 성형외과 피부과의 성형외과 전문의 양동준.
김선희 이사였습니다.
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여러분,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